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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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기를 해야죠, 얘기를.
I guess I'll never know.
어우, 입질 좋다. 아, 이게, 이게 광어 입질이지.
네, 잡으시면 히트 좀 외쳐주셔야 돼요.
자, 오늘 첫 번째 포인트에서 첫 광어 만났습니다.
해야 되니까.
사이즈, 아, 옆으로 빵이 아주 좋은, 손맛 좋은 오자 사이즈고요.
아, 어, 꼬리 잡네요?
네, 오늘, 네, 오늘 첫 포인트에서 오자 사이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입질이 뭐 전형적인 광어 다 왔고요. 옆으로 아주 빵이 좋은, 손맛 좋은 한 오자 중반 사이즈. 네, 오늘은 오월 삼십일 목요일이고요. 어, 충남 태안 마금포항에서 광어다운샷 출조를 나왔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이틀차 출조고요. 원래는 제가 보령권 지금 이틀 출조를 예정을 했었는데 어제 출조를 했다가 이제 오늘 제가 예약한 배가 이제 긴급 선박 정비로 출항 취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후에 낚시를 하면서 어, 취소 통보를 받았는데 어, 그냥 하루하고 집에 돌아갈까 하다가 어, 이왕 이렇게 이틀 출조 마음 먹고 나왔는데 또 집에 가기가 아쉬워서 또 이제 보령에서 이곳 태안까지 또 이렇게 기어 올라왔습니다. 오늘 하와이호에서 출항을 했고요. 어, 아직은 좀 어색하네요. 뭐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당암포구를 지키던 하와이호가 지금은 이제 마검포항에서 이제 출항을 하게 됐죠. 아, 그래서 지금 광어다운샷 포인트도 굉장히 지금 다양해졌습니다.
지금 오늘은 이제 서산권까지 올라왔습니다. 원래 이제 태안권 위주로 그렇게 낚시를 다녔었는데 아무래도 하와이호가 이제 마검포항으로 이항을 하면서 이제 포인트 탐색 범위가 넓어져서 지금은 이제 서산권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태안권의 광어 조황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올해는 조금 이제 빠를 거라는 그런 예상을 뒤엎고 지금 태안권 우리가 흔히들 하던 그런 포인트에서 이제 광어 마리수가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아서 오늘 이제 선장님이 이제 서산권까지 이렇게 올라왔고요. 최근 이곳 조황이 뭐 잠깐 대박난 적이 있었지만 뭐 최근 조황을 보면 그래도 꽤 준수한 조황을 보입니다. 거의 마리수 거의 사십에서 육십 정도 뭐 꾸준한 그런 조황을 보이고 있고, 사이즈마저도 뭐 대광어부터 오자급, 육자급까지 뭐 다양하게 그렇게 비춰주고 있어서 오늘 좀 입질만 잘 받으면 이제 손맛을 잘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가운데 자리에 섰는데요. 어, 여기 하와이호 예약 사이트를 보시면 이제 예약을 할 때 이미 본인이 자리를 선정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오후에 이제 갑자기 예약을 하면서 이제 빈자리가 여기 가운데 자리밖에 없어서 여기 가운데 자리로 예약을 했고, 오늘 뭐 요 가운데 자리에서도 열심히 해서 뭐 배 평균 마리수 이상은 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입질 미쳤다. 와. 자, 방금 보셨습니까? 초리대가 거의 일자로 쫙 펴지는 정도의 아주 강력한 입질. 어우, 입질 진짜 시원하다. 어우, 입질. 자, 오늘의 두 번째 광어입니다. 아, 자, 입질 정말 살벌합니다. 정말 뭐 초리대를 완전히 날려버리는 시원한 입질. 어, 지금 핑크 멸치에 지금 두 마리 연속 히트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사용 태클입니다. 일단 어제랑 같고요. 일단 메인은 어, 레드마스터 다운샷, 그리고 레보 엣지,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뭐 비록 보령권이지만 단차 육십에서 오십에 잘 반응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메인에 단차 육십 정도 주고요. 역시나 어제 잘 먹었던 버클리 핑크 멸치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서브 태클 역시나 로드는 레드마스터 다운샷, 그리고 릴은 레보 티알브이, 그리고 서브는 단차 오십 정도 줬습니다. 뭐 어제 오십에서 육십이었으니까 지금 한 대는 육십, 한 대는 오십 이렇게 줬고요. 어, 일단 웜은 지금 이 서산권 같은 경우는 제가 특히 삼길포권이죠. 삼길포권에서 이제 까나리 웜으로 좀 재미를 많이 봤기 때문에 지금 그 오 인치, 오 인치 훅에 이제 육 인치 까나리 수평worm 이렇게 달았습니다.
자, 포인트 한번 이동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포인트는 그 모래 지형에 모래 언덕 같은 지형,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그런 지형이었고, 어, 오늘 대부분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평탄해지는 이제 그런 곳에서 입질을 좀 받았습니다. 오늘 두 번째 포인트는 이제 거친 여바닥이고요. 어, 바닥 지형이 이제 굉장히 거칠다고 하니까 어, 잘 바닥 견제하면서 한번 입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서상권 어, 고기들 대부분 입질이 굉장히 지금 시원시원합니다. 사이즈도 지금 사자가 몇 마리 안 될 정도로 대부분 이제 오자 위주로 그렇게 나왔었고, 그만큼 이제 덩치 큰 애들이 시원시원하게 입질을 해주는 아주 재미있는 이제 그런 구간입니다. 자, 이곳에서도 이제 집중해서 또 시원한 입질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괜찮아 보인다. 오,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어우, 입질 약하다. 자, 지금 모래 언덕 경사 타고 이제 올라가는 중에 아주 약한 입질 하나 받았는데 뭐 사이즈 나쁘지 않은 광어 같습니다. 어우, 입질이 우럭처럼 살짝 들어오네. 어. 자, 오늘 세 번째 광어입니다. 오늘 뭐 잡는 녀석들마다 사이즈가 다 쓸만합니다. 이 녀석은 입질이 굉장히 약하게 들어와서 한 오 초 정도 좀 먹였다가 후킹을 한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몸 이렇게 깊숙하게 먹어준, 자, 오랜만에 만난 광어 한 마리 손맛 좋았습니다. 네. 아, 이거 참 난리가 났네. 올려 올려보세요.
네, 포인트 이동 한번 해서 지금 수심 삼십 미터권 어, 경사가 큰 이제 모래 언덕입니다. 여기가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포인트인데요. 여기가 경사는 꽤 있는데 지형이 모래다 보니까 밑걸림이 거의 없습니다. 밑걸림이 없다 보니까 대부분 조사님들이 이곳에서는 라인이 좀 날린 채로 그렇게 질질 흘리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입질을 받기가 좀 힘들고요. 우리가 정상적인 거친 여밭 타는 것처럼 이곳에서도 라인 텐션을 바짝 유지하면서 이렇게 경사를 타셔야지 입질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이제 사이즈 큰 광어도 좀 나온다고 하니까 여기서 좀 사이즈 괜찮은 놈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자, 모래 언덕 경사 계속 올라가는 구간 라인 감으면서 올라가면서 한 방에 꾹 물고 늘어지는 전형적인 광어 입질이죠. 네, 오늘 네 번째 광어, 오늘 처음으로 사자 잡았습니다. 오늘 여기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좋아서 사자가 몇 마리 안 나오는데, 자, 이렇게 뭐 사자 한 중반 정도 한 마리 더 히트했습니다. 와. 자, 방금 입질은 굉장히 시원했는데 어, 막 바늘 털이를 심하게 하려고 했죠. 그래서 바로 후킹을 했고, 어, 근데 바늘 털이 탈탈 털길래 좀 작은 녀석인 줄 알았는데 이 녀석도 뭐 사이즈 나쁘진 않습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광어입니다. 어, 사자 중반인데 빵이 상당히 좋아서 무게가 꽤 나갔는데, 자, 오늘 계속 이렇게 이제 핑멸, 핑크 멸치 물고 광어가 잘 놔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삼십 미터권 모래 언덕, 경사 있는 모래 언덕 포인트입니다. 지금 여기 이제 물심이 좀 살아나면서 점점 난이도가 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경사면, 경사면과 비슷하게 채비가 날아가기 때문에 지금 조사님들이 거의 바닥을 제대로 checking을 못 하시고 자꾸 이제 풀어주시기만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배 전체적으로 라인 엉킴도 되게 심하고, 저도 지금 벌써 오늘 라인 어택 한 일곱 번, 여덟 번 정도 받았습니다. 그만큼 여기 지금 쉽지 않은 포인트고요. 바닥이 거칠지 않고 밑걸림은 없지만 그 모래 경사면과 비슷하게 라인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 바닥을 이제 확실히 찍는다기보다 봉돌이 살짝 스치는 것만으로도 이제 바닥이라고 인지를 하고 운영을 하셔야 되고요. 어, 계속 바닥이 확실하게 안 찍힌다고 라인을 계속 풀어주는 것보다 오히려 그 스치는 느낌을 이용해서 어, 라인을 경, 오르막 경사에서 라인을 자꾸 회수하면서 그렇게 운영을 하셔야지 정확하게 입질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지금 난이도가 지금 상당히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 이제 물심이 너무 세져서 선장님이 한 번만 더 올리고 더 못 흘린다고 하니까, 자, 집중해서 한번 입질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심 식사하고 이제 포인트 다시 이동을 했습니다. 아까 그 잘 나오던 그 모래언덕 수심 삼십 미터권 모래언덕 그쪽에서는 물심이 너무 빨라져서 더 이상 낚시가 힘들 지경이 돼서 그럼 다른 곳 몇 군데 둘러봤지만 뭐 별다른 조과 없이 식사하고 거기랑 똑같은 곳은 아니지만 다시 또 모래언덕 포인트로 왔습니다. 지금 이제 끝날물 진행되고 있고 이제 물심이 이제 점점 죽을 겁니다. 이제 물심이 점점 죽으면서 여기서 또 광어가 입질을 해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자, 오늘 일단 오전에 다섯 마리 잡았는데 뭐 이미 사실 오늘 목표가 네 마리였습니다. 어, 뭐 자리도 그렇고 오늘 뭐 그렇게까지 많이는 나올 것 같지 않아서 목표 네 마리로 잡았는데, 어, 일단 뭐 목표 이미 초과 달성했으니까 이제 오후에 뭐 한두 마리 정도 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우, 입질이 좀 애매했다. 자, 거의 다섯 시간 만에 입질 받았습니다. 입질이 시원하지 않았고 그냥 끌고 들어가는 입질이었고, 자, 사이즈 작은 광어 같습니다. 아, 진짜 거의 다섯 시간 만에 잡았다. 에휴, 진짜. 자, 오늘 여섯 번째 광어입니다. 예, 그래도 뭐 삼십오 이상은 될 것 같은데 오늘 뭐 많이 잡았기 때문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입질 시원하다. 아우, 씨, 빠졌어. 네, 오늘 이제 오후 상황입니다. 오후에는 이제 날물 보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오늘 물때가 조금인데 역시나 뭐 물심이 많이 약합니다. 약하고 오늘 낮에 정말 바람 한 점 없는 날씨에서 특히나 이제 물심 약하고 바람이 없는 날, 이 가운데 자리가 좀 힘들긴 하죠. 실제로 뭐 오늘 어쩔 수 없이 너무 배 진행이 안 돼서 선장님이 배를 앞으로 뒤로 끌면서 조과가 앞뒤에 좀 집중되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끝날물 접어들면서 물심이 좀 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배가 이제 옆으로 진행이 되기 시작합니다. 보통 이제 물심이 어느 정도만 있어도 대부분 배가 옆으로 진행을 해서 뭐 어느 자리든 낚시를 할 만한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물심 약하고 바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좀 조과가 앞뒤로 나오고 이제 가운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끝날물 때 물심 좀 가고 바람도 살짝 불면서 배가 이제 옆으로 진행되니까 여기서 좀 마리수 한두 마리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아요. <laughs> 작아. 자, 오늘 뭐 내심 칠 광 정도 하길 바랬었는데 드디어 일곱 번째 광어 만났습니다. 아까 한 마리 걸었다가 설걸련지 랜딩 중에 떨어지고, 자, 다시 여기 일곱 번째 광어, 간신히 사십 될까 말까 하는 그런 광어입니다.
아우, 아우, 하나 왔네. 자, 오늘 여덟 번째 광어. 어, 그래도 뭐 삼 자 후반 정도, 그래도 킵 사이즈 광어입니다. 네, 이제 오늘 낚시 마무리할 때가 다 됐습니다. 어, 저 오랜만에 가운데 자리 섰죠. 작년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뭐 제가 하는 장르, 뭐 주꾸미, 갑오징어, 광어다운샷, 타이라바, 한치낚시, 뭐 모든 장르 다 이제 가운데 자리에서 낚시를 하면서 마리수 조과 올리는 영상을 다 올렸었는데, 이제 올해는 처음으로 이제 가운데 자리 섰습니다. 사실 오늘은 좀 여기서 이 자리에서 자신이 없었습니다. 지금 오 번 자리인데 완전 가운데죠. 사실 조류가 좀 있는 날이나 뭐 조류가 좀 약해도 바람이 좀 있는 날, 이런 날은 사실 뭐 가운데 자리에서 해도 뭐 잡을 만큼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데, 이제 오늘은 뭐 조금 물때, 그리고 바람도 거의 없는 날, 사실 좀 힘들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오늘 좀 손맛을 좀 잘 받고 좀 마리수도 배에서 뭐 최상위권에 그런 조과를 했습니다. 아까 오후 시간대에 뭐 정말 바람 한 점 없고 물이 안 가는 상황에서 뭐 선장님이 어쩔 수 없이 배를 앞으로 뒤로 끌면서 거의 뭐 앞과 뒤에서 나오는 시간도 분명히 있었지만, 그래도 좀 물이 좀 갈 때, 바람이 좀 밀어줄 때 잠깐 잠깐씩 옆으로 흐르면서 이 가운데 자리에서도 충분히 입질을 받을 수 있었고요. 다들 뭐 선상 낚시에서 이제 가운데 자리에서 낚시하는 것을 많이 잡을 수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뭐 충분히 운영만 잘하면 뭐 손맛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늘 거의 뭐 서산권에서 태안 북부권 왔다 갔다 하면서 낚시를 했습니다. 지금 이곳에 어, 패턴 정보를 좀 말씀드리면, 단차는 확실히 조금 낮은 단차보다는 육십 정도, 오히려 높은, 더 높은 단차에는 반응이 많이 없었던 것 같고, 딱 육십 정도에서 가장 많은 바이트가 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웜 같은 경우는 뭐 전체적으로 뭐 핑크웜 잘 먹었고요. 지금 제가 쓰는 핑크 멸치, 어, 정말 오늘, 오늘은 정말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웜들, 서브터클의 다른 웜들이랑 좀 교차를 해서 써봤는데, 확실히 담글 때마다 이 핑크 멸치 웜에 지금 입질이 많이 왔었고요. 이곳 광어들의 활성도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배 전체적으로 숏 바이트가 좀 많이 없었고 굉장히 광어 타격이 정확하게 그렇게 이루어졌던 것 같고요. 확실히 지금 조금 물때보다 물심이 좀 더 가기 시작하면 뭐 앞으로 다가올 세 물, 네 물, 다섯 물, 살인 물때, 이럴 때 더 좋은 조황이 기대가 되는 이곳 서산권, 태안권 소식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틀 연속 광어다운샷 재밌게 마무리를 하고요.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